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기 몸살로 아픈 배우자가 짜증과 불편한 심기를 자주 드러냅니다. 나의 묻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나의 마음을 콕콕 찌릅니다. 평상시 같았으면 같이 화를 낼, 낼 법도 했는데 또 기분이 그다지 좋지 않았을 텐데 오늘은 그다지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아픈 사람에게 똑같이 짜증내는 말로 대답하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님, 어떤 일이든지 무슨 사연이 있든지 나에게 분을 내는 사람 앞에서 똑같이 화로 화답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곧바로 화를 내는 사람 앞에서 또라이 바라크를 외칠 수 있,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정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제가 힘들다고 다른 이에게 마음의 상처를 입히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저의 입술의 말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저의 입술을 또 저의 혀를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